자, 이번 시간에는 2025년 대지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문제 한번 보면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 자, 1차 함수 fx라고 얘기를 했고, 자, 그리고 자, 2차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자, gx는 자, 어떻게 x의 제곱 요렇게 시작하는 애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리고 나서 새로운 함수를 정의합니다. h1x는 자, fx하고 gx하고 더한 거라고 얘기를 했고, 자, 그리고 h의 2x는 자, 누구랑 fx에서 gx를 뺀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읽어봤을 때, 자, 최고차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인 거고, 최고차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그쵸? 내용들을 잘 이해를 하면서, 자, 이 문제의 핵심은, 자, 어떤 거? 그래프 중심의 사고. 자, 그래프 위주로 생각을 해야지, 그쵸? 자, 이 문제들을 조금 더 수월하게 풀 수 있다라고 생각을 가지시면 되겠어요. 자, 한번 알아보자. 자, h1x는 이렇게 생긴 최고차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인데 얘가 지금 알파에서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최고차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이기 때문에 자, 일단 아래로 볼록하게 생겼고요. 그쵸? 자, 여기에 지금 x축에 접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알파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 h1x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는 운명을 지니고 있다. 얘가 바로 h의 1x다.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h2x는 최고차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인 2차 함수죠. 그래서 위로 볼록하게 생겨먹은 함수인데 자, 누구랑 지금 자, h1x랑 h2x는 오직 한 점 2,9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한번 예를 들어보자고. 그냥 요 정도가 지금 뭐라고 생각하자? 자, 2,9라고 생각하게 되면 자, 이렇게 접한 거야. 이게 바로 자, y는 h의 2x다. 요렇게 쓸 수 있어요. 됐지? 자, 근데 지금 h1x는 알파에서 최소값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요거는 됐고요. 그쵸? 자, 그리고 h2는 베타에서 최대값을 갖는다고 했죠. 그쵸? 자, 그러니까 여기 있잖아. 그쵸? 이거 잘 그린 거야. 자, 이렇게 이쪽에다 그릴 수 있었는데 그냥 그렸는데 딱 맞네요. 그쵸? 자, 그래서 h1x는 요렇게 생긴 거고 h2x는 요렇게 생긴 거고 얘가 바로 뭐다 지금? 2,9다. 이거를 가지고 이제 자, 미지수를 이제 찾아와야 되는 문제가 됩니다. 자, 해보자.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보고 h의 1x를 설정을 할 수가 있죠. 자, 요거 알파에서 중근을 갖고 최고차의 계수가 1이니까 자, 이거는 x-알파의 제곱 요렇게 쓸 수 있고요.
자, 얘가 지금 2,9를 지나고 있잖아. 자, 그래서 h의 1에 2를 집어넣게 되면, 자, 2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얘가 지금 9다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됐죠? 자, 그럼 알파가 될 수 있는 값은 나오잖아. 그쵸? 요게 3 또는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는 거니까, 자, 뭐가 될 수도 있고 1이 될 수도 있고, 자, 뭐가 될 수도 있어? 5가 될 수도 있죠. 자, 근데 요런 구조를 갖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2가 여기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알파는, 자, 5는 될 수가 없다. 일단은 알파 값 하나를 잡아왔어요. 그쵸? 자, 그래서 h1x 쓰고 갈까? 자, 알파가 마이너스 1이니까, 자, h1x는 x 플러스 1의 제곱이다. 요렇게 쓸 수 있고요. 됐지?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차함수를 조금 알고 있어야 되는데, 자, 봐. fx가 이렇게 생겨 먹었고, gx가 만약에 이렇게 생겨 먹었고, 요쪽 한 점에서 접했다면, fx-gx는 얘가 2차 함수의 최고차항에서 a라고 얘기를 한다면, 자, 요런 식으로 중근을 갖는다라는 사실을 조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이 차함수를 좀 다루는 연습들이 좀 돼 있어야 됩니다. 함수하고 함수의 빼기가 어떤 인수를 갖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 자, 그래서 자, 요거 만약에 h의 1x랑, 자, 그쵸? h의 1x랑 h의 2x를 뺀 차함수를 만약에 얘기를 한다면, 자, 그러니까 h1x에서 h2x를 뺀 거는 사실 2gx죠. 자, 2gx는 요 한 점에서 지금 접했기 때문에 h1x랑 h2x를 뺀 거가 지금 요 한 점에서 접했기 때문에 얘는 지금 뭐야, 지금? 요 2를 중근으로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자, 근데 봐. 2gx니까 저 최고차의 계수가 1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쵸? 자, 그러니까 요거는 최고차의 계수가 2고요. x-2의 제곱이 돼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서 사실 gx는 지금 간단하게 나왔어요. 자, gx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게 되면 자, x-2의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해되죠, 여기까지? 자, 그래서 자, gx도 지금 구해 놓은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h1x 지금 구해놨고 gx 구해놨으니까 자, 요 식에 집어넣게 되면 fx도 1차 함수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써보자. 자, 여기다가 지금 자, fx는 h의 1x에서 자, gx를 뺀 게, 자, 이게 바로 fx다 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그쵸? 써보자. 자, h1x 자, 전개할게. 자, x의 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1이 바로 h1x고요. 그쵸? 자, gx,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요렇게 빼게 되면, 자, x제곱 요렇게 요렇게 날라가고, 요렇게 하게 되면 6x가 되고 마이너스 3 요렇게 되는 거죠. 얘가 바로 fx다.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네요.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gx도 구했고요. 자, 여기다 써놓자. 자, h1x, 자, gx는 지금 x-2의 제곱이고, 자, 그리고 fx는 지금 6x-3인데, 자, 이제 하나를 더 구해야 되겠지, 그치? 뭐를 구해야 돼? 자, g 베타, 이거 베타 값을 구해야 되죠, 베타 값. 자, 베타 값을 한번 구해보자. 자, 베타는 h2x의 대칭축이야. 자, 그러면 h의 2x는, 자, fx를, 자, 6x-3 쓰고, 자, gx를, 자, x-2의 제곱이다. 이렇게 쓰게 되면, 자, 6x-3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니까 플러스 4x죠? 자, 플러스 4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돼 있어서, 자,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자, 10x 마이너스 7 이렇게 돼요. 자, 완전 제곱 만들면, 자, x제곱 마이너스 10x 절반의 제곱 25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7 이렇게 되어서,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자, 25에다가 25에다가 7을 빼면 18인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은 베타는 대칭축이니까 베타는, 자, 5가 된다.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자, 끝까지 한번 계산해 볼까? 자, G베타라는 거니까 G5를 구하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그쵸? 자, F알파. 아까 알파 마이너스 1이었죠? F의 마이너스 1을 자, 구하라고 얘기를 한 거고. 자, 끝까지 한번 계산해 볼게. 자, G5는 자, 여기다가 5를 집어넣게 되면 3의 제곱이니까 9고요. 자, F의 마이너스 1은 자, 마이너스 1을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9네요. 그쵸? 자, 그래서 18이 예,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굉장히 잘 만들어진 문제고요. 공부하기도 좋은 문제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